LS 피플은 이 세 가지를 절대 충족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매달 10만 원 자가 소비로 인해서 말 그대로 주변 사람들한테 이 사업에 대해서 광고하는 게 다예요. 1%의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가장 근접한 사업이고요. 우리 사장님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 제품을 얘기하면서 완전 대박이야. 아니면 이거 우리가 사업하면 우리가 앞으로 현실적으로 돈도 될 수 있는 사업이야 라고 해서 완전 대박 그 얘기만 해주시면 충분합니다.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려워요. 하지만 세계적으로 경제를 쥐락펴락하는 거는 워렌 버핏 우리 사장님들 다 아실 거예요. 지금은 초고령화 시대라 100세도 무난하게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장님들이 잠잘 때도 돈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정말 힘들 때까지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갖고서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파이프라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잠잘 때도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는 연금성 소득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우리 사장님들이 지금은 우리가 내가 한 명, 두 명 하지만 결국은 이 우리의 사업은 한국을 넘어서 글로벌까지 계속 이어진다면 꾸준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우리 사장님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건물주의 연금 소득 아니면 내가 어디서 만들어 놓은 그런 인세 소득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파이프라인이고, 그래야 우리가 나중에 정말 편안하게 노후를 맞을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최고의 사업이라고 저는 봅니다.